독특한 경험과 재미를 추구하는 요즘 세대 사이에서 체험형 팝업 스토어가 큰 인기입니다. 브랜드 입장에서도 다양한 연령층의 고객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의 장이기도 한데요. 전시뿐만 아니라 개인 맞춤형 체험도 가능한 팝업 스토어가 열렸습니다. 김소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주로 핫플레이스에 마련되며 엠지세대의 놀이터로 자리 잡은 팝업스토어. 이제는 제품 전시뿐 아니라 체험을 통해 브랜드와 고객이 소통하는 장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제주삼다수 역시 이러한 취지로 서울 익선동에 브랜드 팝업스토어를 열었습니다.
다양한 고객층과의 소통을 강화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제주 삼다수와 함께 일상 속 작은 변화를 경험하고 브랜드에 더욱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방문객들은 입장하면서 간단한 유형 검사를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성향에 맞는 프로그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진단 결과지는 즉석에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 결과지를 가지고 워터소믈리에에게 가면 나의 유형에 어울리는 음료가 제공됩니다.
떨어지는 폭포형의 경우 아이스 녹차를 준비했는데 여기에 들어간 물과 얼음 모두 삼다수를 활용해가지고 제공됩니다.
브랜드 철학에 대해 알아보는 게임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제한 시간 내 도구에 담긴 공을 떨어뜨리지 않고 도착점에 가는 게임. 그 여정에서 제주삼다수 취수 과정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옆에서는 유형별 필요한 영양 성분을 얻는 게임도 이뤄집니다.
고리 던지기 게임을 진행했는데 저는 그래도 다행히 앞에 있는 마그네슘이어가지고 재미있게 즐겼습니다.
저는 핀볼 게임을 했는데 칼륨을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네, 음, 그쪽 방향으로 가진 않았지만은 네, 재밌는 추억 하나 만들었습니다.
체험을 마무리하면 굿즈존에서 또 한 번 키오스크 진단을 받습니다. 나에 관한 질문에 응답하고 결과에 해당하는 선물도 제공받습니다. 질문을 통해 일상을 살아가는 힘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좋았어요. 많이 좋았어요. 힐링 됐습니다. 기존에 제가 인지하지 못했던 객관적인 저를 잘 알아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주삼다수 브랜드 팝업 스토어는 이번 달 이십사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김소연입니다.